오랫동안 그리워했던 세자빈 연월이 바로 곁에 있던 박달이었음을 세자 이강은 마침내 알게 됩니다. 이제는 박달이로 대해달라 청하지만 행복한 재회는 잠시뿐. 좌상은 달이의 식솔들을 잡아들여 그녀를 위협하기 시작합니다. 결국 사람들을 살리기 위해 스스로 폐빈 강씨임을 밝히는 달이. 겉으로는 교형이 선고되지만 이는 좌상을 속이기 위한 임금의 계략. 임금은 세자에게 호부도를 건네며 함께 싸우겠다 약조합니다. 달이가 가리킨 곳은 감악산. 이강과 이운은 무명단의 본거지를 쫓고 궁 안에서는 대왕대비가 좌상을 압박합니다. 결국 폭발한 좌상은 자신의 복수가 죽은 장정왕후를 향한 연심에서 시작되었음을 토해냅니다. 한편 감악산 산채에 도착한 이강과 이운은 믿기 힘든 광경을 목격합니다. 죽었다 믿었던 장정왕후가 살아있었던 것. 어머니. 무너지는 이운의 한마디. 좌상의 복수와 계사년의 비극 뒤에 숨겨진 마지막 퍼즐이 드러나기 시작합니다.